구십육 편은 찬양시로서 하나님의 왕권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시편 구십육 편은 다른 찬양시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과 함께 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새 노래로 여호와를 노래하라라는 말씀으로 시작, 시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새 노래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 새 노래는 새로운 노래, 신곡을 뭐 의미한다기보다는 이 구원과 관련된 단어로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 응답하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이제 출애굽기의 그 홍해 사건 이후에 모세와 미리암이 부르는 이 노래도 하나님께서 이집트 병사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그 응답의 노래로서 새 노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요한계시록을 보시면 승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천상에서 승리의 노래로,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데 그들이 부르는 노래 역시 이 새 노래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 노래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뭐 새 노래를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 찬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clears throat> 새 노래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새 노래이고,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 어, 심령이 새로워진 사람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바로 새 노래입니다. 에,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다면 결코 부를 수 없는 노래가 바로 이 새 노래입니다. 에, 우리는 모두 이 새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죠. 그러나 이 새 노래는 아무런 감동 없이, 아무런 감격 없이, 에, 그러니까 영혼 없이 부를 수 없는 노래입니다. 어, 새 노래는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불러야 하는 노래인 것이죠. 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부르는 새 노래는, 어, 현재 어떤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부르는 찬양은 어떤 것 같습니까? 이 감격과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을 드리고 있으십니까? 예, 찬양 중에 감격하면서 기뻐하면서 여러분들 눈물 흘려 본 적이 언제이십니까? 아무런 감흥 없이, 그리고 감격과 감사 없이, 어, 기쁨 없이, 어, 어떻게 말하면 형식적이고 메마른 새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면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드리는 새 노래가 여러분들 가운데 회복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우리는 장차 하나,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에서, 어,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부르는 새 노래와는, 찬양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영광스럽고 놀라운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 그 전에, 그날이 도래하기 전에 우리는 이 땅에서 미리 연습해야 됩니다. 어, 소망하고 갈망해야 됩니다. 영혼이 담긴 깊이 있는 그 새 노래를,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부르는 새 노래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하고 갈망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든 아니면 공동체적으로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마다 정말로 감격이 있고 기쁨이 있고 또 감동의 눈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새 노래가 정말로 새 노래라는 말처럼 날마다 새로운 은혜가 솟아나는 찬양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찬양하는 것이 정말로 여, 여러분들에게 기쁨이, 기쁨이 되고 또 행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들만 이 새 노래를 부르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민족과 열방이 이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요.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십 절까지에서는 세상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 칠 절입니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새 노래를 부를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민족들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로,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시를 듣고 있는 청중들에게 뭔가를 요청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삼 절 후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만민 가운데 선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어, 알리고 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절 후반절에도 보시면 역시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고 알릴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 이 구절을 칠십일 년이라는 성경에서는 신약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너희는 복음을 전하라. 너희는 복음을 전하라라는 그런 어, 말씀으로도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절과 삼 절 말씀은 오늘날로 말하자면 전도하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 그들 역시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우리가 부르는 이 새 노래를 그들 역시 부를 수 있도록, 세상 모든 민족이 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어, 복음을 전파하고 전도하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 성, 전도와 선교의 목적은 이웃사랑의 관점에서 볼 때 어, 영혼에 대한 사랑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관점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관점에서 전도와 선교를 통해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 그 인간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피조물 본연의 위치로, 원래 피조물이 창조된 목적이 예배이고 찬양이지 않습니까? 전도와 목, 전도와 선교의 목적이 바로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본연의 위치로 창조된 목적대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전도하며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십 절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신 목적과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 이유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유라고 한다면 바로 하나님의 구원과 복음을 선포하도록, 전파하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바로 이곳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과 그분의 기이한 행적을 만방에 알려야 하는 사망, 사명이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온 세상의 창조도 되시고 온 세상의 통치자 되시고 그리고 구원자 되신다는 것을 전하고 알려야 할 책임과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교회에 주신 선교의 사명은 한국에 있는 교회든지 해외에 있는 뭐 한, 어, 한인 교회든지 똑같이 주어진 사명이고 부르심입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새 노래를 부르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꿈이자 하나님의 소원인 것이죠. 아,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한마음교회가 이 하나님의 꿈을 이뤄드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소원을 만족시켜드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새 노래를 부르는 아름답고 복된 역사들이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했으면